行ってきます、母さん。この家から出ていけるなら、俺はどこでも行く。
でしょ。
그의 이름은 나나세 타케시. 노뚜기와 팔짱을 끼고 있는 것으로 보아 소꿉친구 이상의 관계로
夏休 みももう終わり ね。
ああ、早く学 校が始まればいいのにな。
보이는데요. 이놈 관상을 보아하니 고자새끼 확정이네요. 뭐 아무튼 오늘은 아침부터 부활동을 하기 위해 부실 앞을 지나가고 있었는데요.
気の せい。
눈앞에서 쓰러진 소녀를 그냥 둘 수 없었기에 보건실로 끌고 와 그 소녀를 깨워보려고 합니다. 이럴 땐 깨우지 말고 인공호흡부터. 욕구불만이었을까요? 무슨 꿈을 꿨길래. 아, 시발 꿈?
あなたが。
あっ、
반강제적으로 주둥이를 루팡당한 타케시는 그녀에게 느닷없이 공격을 받게 되는데요.
よし、お互い今のはなかったことにしよう。
조금 전까지만 해도 공격적이었던 그 소녀는 이곳에서 도망쳐야 한다며 그를 데리고 나가려고 합니다.
見つけたぞ。
兄さん。
그 소녀의 오빠로 보이는 이는 알 수 없는 공격으로 그들을 이곳에 가두었지만 타케시는 물러서지 않고 그들과 맞서 싸우려고 합니다.
たけし君。
그리고 어떻게 된 영문인지 모르겠지만 적의 공격이 보였고 적의 카운터를 이용해 이곳에서 도망치게 되죠.
あのさ、もう大丈夫なら帰ってほしいんだけど。
ごめんね、巻き込んじゃって。あなたを魔法使いにしてしまった。こうなるなんて思ってなかった。本当よ。この頃に魔法 の影響を受けると、体中の 細胞が活性化 されて、その 人は魔力を外 に出せるようになる。
그 소녀는 자신들은 마법사이며 이 세계에서 일반인들이 마법에 휘말리면 마법의 눈을 뜰 수 있다는 이야기를 하지만 타케시는 도무지 이해할 수 없었죠.
やっぱりよくわからないんだけど。
何やってんの、たけし。
あ、磯島。
그리고 현장에 여친이 도착해서 트롤짓을 하고 있을 때 적들이 다시 습격해왔고
無理。磯島を連れて逃げろ。
でも無理。
적들은 마법을 사용해 일반인인 그들을 공격하는데요. 개 터졌네요. 그리고 타케시가 그들이 도망칠 틈을 만들고 있을 때 여친년도 마법의 영향으로 마법사로서 눈을 뜨게 됩니다.
気失っ たんやけど な。
뒤늦게 도착한 그의 친구도 덤으로 말이죠.
ところでその剣とピストル、お前ら何やってんの？
뭐 아무튼 눈앞에 적에게 고전하고 있는 타케시를 위해 검둥이는 그를 지원하였고
もう一 つの世 界。
그들을 자신들이 원래 있어야 한다는 세계로 데리고 가게 되는데요.
そう。私たち魔法使いが住む、もう一つの世界。
그 세계의 모습은 파멸 그 자체였습니다.
ここは。
一体どこなんや。
して、 スバル魔法学院へ ようこそ。
그리고 검뚜기의 안내로 마법학원이란 곳으로 향하는데요.
僕が学院長の四条桃香です。
얘는 그닥 안 꼴리네요.
生まれる1年ほど前、 つまり16年 前に魔法、そして 一つの 世界の 人間はラスト レクイエムによって全 て消さ れた。
뭐 아무튼 학원장으로부터 지금 그들이 놓인 상황에 대해 설명을 듣게 됩니다. 이 세계는 마력이 없는 존재들이 사는 현세와 다른 마법사들이 사는 세계이고 마법사의 우상사상을 가지고 있는 세력과 인간과 공존하려는 세력이 싸우고 있으며
それがこ の世界。
使いに系統 魔法の攻撃を当てること は許されません。
얼마 전 자신들을 덮친 것은 마법사의 우상사상을 가지고 있는 이들이었으며 마법에 눈을 뜬 자신들은 마력을 잃고
系 統 魔法ってなんや。
魔 法使い 本人の素質と性格によって。
현세로 가거나 이곳에 남거나 선택해야 한다네요.
学院に残るか、魔力を失うか。俺はここに残ります。
たけし。魔法使いとし ては初級 の初歩からということになりますから、1年C クラスになります。
타케시가 이곳에 남기로 하자 여친은 당연했고 친구는 덤으로 남게 됩니다.
相葉君、君にも C クラスに移ってもらいます。
スバル魔法学院1年 C クラスに編入された俺たちは、新米魔法使いとして魔法の授業を受けていた。
선생의 수업을 듣던 중 타케시는 자신의 무기가 없다는 이야기를 선생에게 하는데요. 선생은 매점 가서 사오라는 요즘 군대에서도 안 하는 농담을 진담이네요.
今日は何がいる？
たけし君のアスペクト、彼回避魔法を使うの。
なるほど。じゃあこっちだ。
매점 주인은 타케시에게 이전에 강력한 마법사가 사용했다는 검을 건네어주는데요.
長さも竹刀とそう変 わらない。
どう？
おう、なんか変わった形をしてるけど。
매점 주인은 다짜고짜 타케시를 공격하며 검의 사용 방법을 몸소 익히게 해줍니다.
危ないですって。
この剣は能力者の力を最大限に引き出そうとするんだ。コントロールできなければ魔力を一気に絞り取られる。
俺に使えると思いますか？
ああ、思うね。
わかりました。
뭐 아무튼 타케시는 자신의 검을 다뤄내기 위해 매일 연습하기 시작했고 여친녀는 남들 앞에서 자신의 풍만한 MP통을 자랑하는데요.
魔力をうまくコントロール していつで もカートリッ ジを出せるようにならなきゃな。
なん やお前らいつの間に仲良うなって ん。
여친녀는 힐러라는 직업군이었는데 하필이면 마력이 미드에 모인다는 아주 발칙한 설정이네요. 그럼 뭐 힐 받을 때는 합법적 터치가 가능 쌍판을 보아하니 힐 몇 번 줬었나 보네요. 뭐 아무튼 타케시는 연습을 끝내고 돌아온 길에 반 학생들이 자신의 여친을 도촬한 것을 보게 되는데요.
磯島はこういうの本当に嫌がるんだ。全部没収。
그들이 사귀고 있던 것을 몰랐던 검뚜기는
そうだったんだ。
何？
たけし君とくるみって。
크게 실망하며 타케시와 거리를 두게 됩니다.
保健室で転ん で、
그리고 검뚜기는 노뚜기에게 얼마 전에 있었던 일을 말해주게 되는데요.
その、口が当たっちゃったの。
아무리 사고였어도 현 여친인 자신도 하지 못한 것을 한 것이 분했는지 노뚜기는 타케시에게 달려갔고
何すんだよ。
주둥이를 루팡하려고 했지만 거절당하며 이혼 도장까지 찍으라네요.
何 よ。
もうやめにしないか。 ごめんな。
그렇게 타케시는 노뚜기와 거리가 멀어졌고 자연스레 검뚜기와 가까워지는데요. 이거 개막장이네요. 마지막 화에 뚝배기 잘리는 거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何なのよ、たけしもムイも。
磯島さん。
노뚜기와 타케시의 거리가 멀어졌을 때 그 사이를 파고들려고 했었던 남학생이 다가와 노뚜기의 몸에 닿았고
大丈夫か？
겁에 질린 노뚜기를 구하기 위해 타케시가 존나 달려오는데요. 사실 노뚜기는 어릴 적 발칙한 몸뚱이와 반반했던 얼굴 때문에 언제나 스토킹에 시달리고 있었고 중학교 시절에는 범죄에 휘말린 적도 있었습니다.
中学2 年生の時 にひどいストりすぎだよ。
그때 노뚜기가 믿을 수 있었던 것은 친구였었던 타케시뿐이었고 사귀는 연기를 하여 보호받으며 지금까지 스토킹을 피해온 것이었죠.
嫌いになんて なるわけないだろう。
하지만 노뚜기의 마음에는 어느샌가 타케시가 자리잡게 되어 검뚜기와 친한 듯이 지내는 모습을 보는 것이 괴로웠던 것이었습니다.
いいよ。何するんだよ。
그래도 자신이 싫어진 것이 아니라는 말을 듣고 조금은 안심하는 듯하네요.
え？
一枚だけたけしが持ってて。あの子が言ったから仲直りしてくれたの。たけし、あなたは誰が好きなの？
練習 に来ないどころ か。
과연 그의 뚝배기는 누가 베어갈? 이 애니는 어느 날 갑자기 마법사가 된 타케시가 자신의 친구들과 이 세계에서 싸워나가는 판타지 액션 로맨스 애니입니다.
私たちの住んでた世 界
사실상 스토리 기반 액션이 주된 장르로 구성되어 있긴 하지만 액션 장면이 상당히 볼품없었으며 히로인들의 구도상 러브 코미디에 가까웠기에 이도저도 아닌 삼류 애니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1화부터 작화도 상당히 불안정적이었고 아무것도 해결되지 않은 채 배드엔딩으로 막을 내려 보는 이들에게 뒤통수를 정말 강하게 때린 작품이었는데요. 설정만큼은 탄탄했다는 것이 놀라웠고 작가는 이 길을 생각하며 마무리를 족같이 지어놨다는데 솔직히 그 말은 독자가 개돼지로밖에 안 보인다는 소리 같네요.
バイオレット 先生、あな たも。
권유드리고 싶지는 않지만 그래도 그들의 뒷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마법전쟁 한번 찾아보시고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